일단은 첫 번째 나오는 게 NCR하고요, NCN-R하고 똑같다. 이거 몰라요?
아, 이거 알아요.
이게 그 말이야.
아, 그 말이에요.
10C4랑 10C6이 똑같다는 얘기지.
아,
자, 잘 생각해봐. 10명 중에 2명을 뽑았어. 그럼 몇 명이 남아있니?
8명.
8명이 남아있죠. 그 말은 10명 중에 8명을 뽑았어. 그럼 몇 명이 남아있어? 2명이 남아있죠. 그러니까 개수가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딱 보시면은요. 아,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R은 4 이거지. 대부분은 4라고 안 써. 뭐라고 쓰냐면 10CR, 10C4, 아, R은 6이네. 이렇게 쓴다고. 그리고 넘어가. 근데 사실은 4도 되죠. 그렇죠? 그래서 4 또는 6 이렇게 답을 두 개로 쓰셔야 된다고. 이거를 4만 쓴 사람은 나는 수업하면서 처음 봤어요. 이 문제 푸는 사람이 지금 몇 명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대부분이 4하고 6을 쓰는 사람이 이거를 둘 다 쓰시는 분이 한 30%? 그리고 나머지 70%는 6만 써. 4만 쓴 사람은 지금 처음입니다. <laughs> 요거 해달라고요?
아니요, 괜찮아요.
할게요. 이거는 뭐냐면은 뭐죠? n부터 3개죠? 그러니까 n, n-1, n-2 이렇게 되고 여기는 3, 2, 1 이것이 20 이렇게 됩니다. 근데 n은 정수니까 이거 3차 방정식 풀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몇이니 이거? 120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연속한 세 자연수의 곱인 거야. 그래서 소인수분해라는 게 더 쉽습니다. 4, 3, 5, 6, 그러니까 4, 5, 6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제일 큰 수 이게 6, 5, 4, n은 6 이렇게 나온 거고, 그 다음에 4번도 마찬가지야. 12nC3은 6nP2 플러스 nP3 이건데 얘도 마찬가지로요. 12 곱하기 n, n-1, n-2에다가 3, 2, 1 이렇게 되죠. 그지? 그리고 여기는 6 곱하기 n, n-2 두 개 플러스 n, n-1, n-2 이렇게 np3은 이렇게 세 개 곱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n, n-1, n, n-1, n, n-1 쫙 날아가 버린다고. 2n-2는 6 플러스 n- 이렇게 되고 2n-4는 4 플러스 n이죠. 넘어가면 따라서 n은 8. 자, 봐봐. NCR.
NPR. 이거 어떻게 되죠, 이거? N팩 뺀 거 팩. 이거 아니? 이게 증명하라 얘기 나오면은 전부 다 이겁니다. 얘는 뭐예요? N팩, R팩, 뺀 거 팩. 증명하는 문제는 여기서 다 나와. 봐봐, 이거 살짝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5P2다. 그럼 몇이야, 이거? 5 곱하기 4죠? 그죠? 왠지 5, 4가 있으면 여기에 3, 2, 1 하고 싶어지죠? 여기도 3, 2, 1 이렇게. 그러면 이게 위에는 5팩이고요. 여기 3팩이 5에서 2 뺀 거야. 3팩 이렇게 나온 거라고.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 NCR은 뭐야? NCR은 여기가 R팩이고 여기가 NPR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NPR이 어때요? N팩, N 뺀 거 팩이잖아. 그러니까 N팩, 뺀 거 팩 여기다가 밑에 R팩 있었으니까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뭐가 뭐다라는 걸 증명하는 문제는 이 식을 쓰는 거야, 전부 다. 세 명의 직업이 모두 같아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뽑아야 돼? 경찰 3명을 뽑거나 또는 소방관 3명을 뽑아야 되는 거죠. 그럼 3명을 뽑는데 경찰 중에서만 3명을 뽑았어. 이거죠. 근데 이것만 되는 게 아니라 얘도 되죠. 그러면 얘가 일어나면 얘는 일어나지 않죠? 얘가 일어나면 얘는 일어나지 않는 거죠. 또는 이 두 개 더 해야 되죠. 6, 5, 4, 20 플러스 4. 그래서 24. 이렇게 8, 9, 10개. 직선의 개수. 직선은요, 어때요, 이거? 10개 중에서 2개를 뽑아서 이으면 되죠. 그쵸? 그래서 10C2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봐봐. 얘랑 얘랑 뽑은 직선은 얘지. 얘랑 얘랑 뽑은 직선도 얘지. 이게 다 중복되잖아. 그러니까 중복되는 건 빼줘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C2는 빼주는 거야. 다 빼주면 안 되죠, 근데. 야, 하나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플러스 1 요렇게. 그러면은 여기가 19, 45, 마이너스 5, 2, 10, 플러스 1 하니까 36개 이렇게 나온 거고요.
2번은 삼각형. 삼각형은 10C3입니다. 그죠? 근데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중에서 이렇게 뽑으면 삼각형 안 되잖아. 그쵸? 빼기 5C3. 그러면 19, 8, 3, 2, 1, 마이너스 5, 4, 10 이렇게 되는 거고 3이고 4, 3, 4, 12, 120 빼기 10이니까 110 이렇게. 자, 대각선 총수입니다. 대각선의 총 개수 구하는 공식은 뭐냐면 n-3 나누기 2 이거야. 그래서 2분의 8, 8 빼기 3 해서 20개 이렇게 되는데 조금만 더 덧붙여서 얘기를 하면 이 공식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 지금 대각선을요. 여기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몇 개야? 이게 n각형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여기로는 못 긋죠. 여기서 여기로 못 긋지. 여기서 여기로 못 긋지. 그러니까 자기 자신하고 오른쪽 왼쪽 이 세 개를 못 그어. 그래서 n-3개가 나온 거야. n개의 점에서. 그래서 두 개 곱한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그은 거랑 여기서 이렇게 그은 거 똑같기 때문에 나누기 2를 한 거야. 그렇게 해서 나온 공식이고요. 아니면 이렇게 하자. 8개 중에서요. 8C2 이렇게 들어가자고. 8개 중에서 2개를 선택해서 이어주면 대각선이 되잖아. 그쵸? 그럼 얘가 몇이에요? 8, 7이고 2, 1이니까 28개 이렇게 되죠. 얘랑 다르지? 왜 달라? 여기서 빼기 8을 해주는 거야. 왜? 팔각형이니까. 8개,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이거는 대각선이 아니잖아. 대각선이 아닌 선분이 8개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도 구하고 이렇게도 나오고. 그냥 깔끔하게 공식 외워두면 그냥 끝나는 문제고. 다음에 또 볼 것 없이 뭐야? 3HU 끝 이렇게 들어가. 뭐냐면 요 3개 중에서 6개를 선택하란 얘기야. 만약에 X를 5개, Y를 1개 선택했어. 그래도 6개 되잖아? 그럼 5 더하기 1 더하기 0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아, 요거 3개 중에서 6개를 다, 그러니까 X를 3개 선택했다 그러면 3인 거야. 그러니까 순서랑은 상관없어. X, Y, Z, X, Y, Z 이렇게 뽑아도 X, X, Y, Y, Z, Z 뽑아도 어차피 조합이야. 중복 조합이거든. 순서랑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2개, 2개, 2개 뽑으면 2, 2, 2, 6 이렇게 되는 건데 그 요거 계산하면 몇 나와? 계산할 줄 알잖아. 그치?
네.
근데 2번은 뭐냐면 양의 정수해야. 여기랑 차이가 뭐냐면 얘는 적어도 한 개는 뽑아야 된다고. 최소한 한 개는 뽑아야 된다고. 빵 개는 안 된다고. 그럼 어떻게 하라고? 한 개씩 뽑았다 치라고. 그러면 y 더하기 z가 이제 세 개만 뽑으면 돼. 그러니까 3h3 이렇게 돼. 그럼 만약에 내가 이거를 두 개, 한 개, 빵 개를 뽑았다고 칠게. 그러면 최종적으로는 뭐야? 하나씩 미리 뽑아놨으니까 아, 3 더하기 2 더하기 1 해가지고 6 이렇게 나온 모양이라고. XYZ가. 그래서 3H3 한 것이 10 이렇게 된 거고. 이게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 9명을 2명, 3명, 4명으로 나눌 거야. 그럼 처음에 2명 뽑아야죠. 몇 명 중에? 그럼 몇 명 남았어? 7C3 이거야. 끝. 여기 4C4는 할 필요 없어요. 1이니까. 나머지 4명 그냥 나와 있으니까. 그 다음에 2명, 2명, 5명으로 나누면 똑같아. 근데 봐봐. 9C2 곱하기 7C2 곱하기 2팩분의 1 이걸 해줘야 된다고. 요 놈이 뭐냐면 지금 요건데, 그쵸? AB, BC 있는 거랑 BC, AB 있는 게 똑같잖아. 오케이? 요놈 두 명, 두 명 있는, 어차피 두 명이 모여있고 두 명이 모여있는데 여기에 AB가 있고 여기에 BC가 있는 거랑 여기에 AB가 있고 여기에 BC가 있는 거랑 똑같거든. 그래서 2팩으로 나눠준 거고, 3명, 3명, 3명이면 여기서 2팩은 2명이어서 2팩이 아니라 한 개, 두 개여서 2팩인 거야. 그럼 얘는 9C3 곱하기 6C3 곱하기 3팩분의 1이겠죠. 하나, 둘, 세 개가 똑같으니까. 요 얘기야, 요 얘기. 그리고 19번은 뭐냐면 6송이를 세 다발로 나누어서 3명에게 선물. 세 다발로 나눈다, 분할. 똑같아. 3명에게 선물한다, 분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분할과 분배야, 단원 이름이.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다. 그러면 6C1 곱하기 5C2 여기까지 나눈 거야. 그 다음에 3명에게 나눠줘야 되니까 3팩 이렇게 들어간 거고.
한 송이, 한 송이, 네 송이는 6C1 곱하기 5C1 곱하기 하나하나 똑같으니까 2팩분의 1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3명에게 나눠주니까 3팩. 끝. 그 다음에 두 송이, 두 송이, 두 송이는 6C2 곱하기 4C2 둘, 둘, 둘 똑같은 게 3개니까 3팩분의 1 이렇게 한 거고, 그 다음에 3명에게 나눠준다 곱하기 3. 이게 지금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의 묶음이 이런 묶음이 있고 뭐 이런 묶음이 있고 이런 묶음이 있을 거야. 그치? 그걸 3명한테 나눠주는 거야. A, B, C한테 나눠주자. 그러면 여기가 1, 2, 3, 1, 3, 2, 2, 1, 3, 2, 3, 1 뭐 이렇게 3개, 3팩이 되잖아. 3명한테 나눠주니까. 3명을 세우는 거랑 똑같잖아.